세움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리플러스 인간연구소 박재연 소장입니다. 세움에 등록된 우리 수용자 자녀들을 위한 이 영상 편지에 참여하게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세움은 저하고도 개인적으로 많은 인연이 있는 곳이라서 제가 더 기쁘기도 하고요. 여러분, 저는 사람들의 삶에 개입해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도움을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직업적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 두 가지 사실이 하나 있어요. 첫 번째 사실은 뭐냐면 사람들은 누구나 남들에게는 말하지 못하는 자신만의 비밀을 갖고 산다는 거예요. 그리고 비밀은 뭐죠? 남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은 사실이잖아요. 그것이 누구에게나 하나씩은 있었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비밀이 사람에 따라서는 많이 아프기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알 수 있다면 두 번째 진실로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조금 더 배려하고 조금 더 섬세하게 대해 주어야 되고 서로를 조금 더 공감하고 사랑해 주어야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저는 우리 세움TV에 구독하고 있는 우리 수용자 자녀들이 지금 나이대도 다 다양하실 텐데요. 성인이 되어서 사회에 나올 때는 나 혼자만이 비밀이라고 생각했던 또 혹은 그게 아픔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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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유로워져서 여러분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아, 내 삶은 누구에게도 영향받지 않고 내 스스로 괜찮게 살아갈 수 있구나 하는 그 경험을 우리 모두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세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하고 더 많이 웃고 더 희망차고 건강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